9월 둘째 주 알짜뉴스입니다. KT가 1차 예약 가입자를 대상으로 아이폰4 런칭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 소식으로 한 주간의 주요 뉴스 전해드립니다. 아이폰4 예약 가입 시즌2를 진행 중인 KT가 차수별 개통 일자를 발표하고 10일 오전 런칭 행사를 가졌습니다. 첫 개통일에는 시즌1 예약 고객 중 1, 2차 신청자를 대상으로 시작했으며 나머지 시즌1 예약 고객도 오는 25일까지 개통이 완료될 예정입니다. 런칭 행사에서는 1차 가입자 중 100명을 대상으로 현장 개통식을 가졌으며 축하 공연 등 부대 행사도 열렸습니다. 한편 KT는 해외에서 아이폰4를 직접 구매한 고객들 중 신청자를 대상으로 컨트리락을 해제해주기로 했습니다. 아이폰의 AS 접수처가 KT에서 애플 대리점으로 변경됐습니다. 아이폰4는 물론 3GS 등 기존 모델도 애플 대리점을 통해 AS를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지난 8월 세계 웹브라우저 시장에서 인터넷 익스플로러의 점유율이 약 60%로 이전 달에 비해 0.34포인트 하락했다고 넷 애플리케이션스는 전했습니다. 한때 90%를 넘는 점유율을 보이던 인터넷 익스플로러는 지난 2007년 80% 아래로 떨어진 이후 계속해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파이어폭스와 크롬 등에 비해 속도와 보안 면에서 소비자들의 외면을 받고 있기 때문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도시바는 지난해 8월 출시한 새틀라이트 노트북 4만여 대가 과열로 인한 화상의 우려가 있다며 모두 리콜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도시바는 지난해 8월 출시한 새틀라이트 노트북 4만여 대가 과열로 인한 화상의 우려가 있다며 모두 리콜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도시바는 소비자들에게 바이오스라는 소프트웨어를 통해 노트북이 리콜 대상인지 파악한 후 무상 수리를 받을 것을 당부했습니다. 지식경제부는 전 세계적으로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는 스마트tv 조기 상용화를 위해 연구 개발 및 제도 개선 방안 등을 포함한 종합 대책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르면 2012년까지 상용화를 위한 인프라 정비를 마무리한다는 방침입니다. 한국정보통신기술협회는 마이크로 USB를 스마트폰 충전 단자 표준 규격으로 하는 방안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마이크로 USB는 해외 통신업체들이 많이 채택하고 있는 규격으로 이렇게 통일될 경우 2년 전 20핀으로 통일됐던 국내 표준 충전 규격이 거의 외면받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이버는 실제 거리의 모습을 촬영해 보여주는 거리뷰를 선보이고 오픈 베타 서비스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수도권과 6대 광역시의 2차선 도로와 자전거 도로를 중심으로 서비스되며 구체적인 이면 도로는 차차 추가될 예정입니다. SK텔레콤에 이어 KT도 무제한 데이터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월 5만 5천 원 이상의 요금제에 가입한 고객에게 별도의 가입 절차 없이 자동으로 제공됩니다. 대법원은 포털 사이트가 내보내는 광고 위에 다른 광고를 덮어쓰는 프로그램을 유포해 광고 영업을 하는 것은 부정한 경쟁 행위로 민법상 불법 행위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각 분야의 이슈와 트렌드를 알아보는 drag and drop 시간입니다. 이제 추석 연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빠른 귀향길을 위한 내비게이션 정보를 알아봅니다. 다나와 자동차 전문 곽상환 CM을 만나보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이제 추석이 2주도 안 남았어요. 네, 시간 너무 빨리 간 것 같은데 저는 연휴 때 그렇게 멀리 내려가진 않거든요. 근데 주변에 보면 좀 부산이나 대구 이렇게 멀리 멀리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상환 씨는 어떠세요?
네, 저도 자가 차량으로 대전까지 내려갈 계획입니다.
아, 대전이면 3시간 동안 자가용으로 운전을 하셔야 되는데, 네, 그래서 이번에 좀 그렇게 직접 운전을 해서 멀리 가실 분들을 위해서 내비게이션 관련 이야기를 좀 듣고 싶어요.
네. 네, 뭐든 물어보세요.
네. 네, 요즘에, 요즘은 아니죠. 뭐 몇 년 전부터 이제 내비게이션에 도로 정보, 교통 정보를 이제 알려주는 서비스가 이제 탑재가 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 서비스들이 실제 지금 상황에 현재 도로 정보와 어느 정도 맞아 떨어지는지 좀 궁금해요.
네, 지금 말씀하신 기능이 TPAC 서비스라는 기능인데요.
네.
최근 출시되는 내비게이션들은 그 실시간 교통정보를 반영해서 정체되는 구간을 우회해서 경로를 안내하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이러한 기능은 주요 국도나 고속도로를 지날 때 그 교통정보 수집 카메라라는 게 있었어요.
네.
그런 거 지나가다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네, 맞아요.
이런 곳곳에 설치된 카메라나 센서들의 그 구간 데이터를 받아서 주요 구간별 정체 정보를 담아서 DMB망으로 제공하는 기능입니다.
네.
본격적으로 서비스가 시작된 지는 약 3년 정도 지났고요.
네.
아직까지 좀 개선해야 될 점도 있지만 그래도 TPAC 정보를 잘 활용한다면 보다 빠르게 목적지까지 갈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되네요.
네, 근데 제가 얼마 전에 내비게이션 하나를 구입을 했거든요. 제가 부모님한테 좀 선물을 이제 해드리려고 했는데 이제 인터넷에서 가격 비교를 하면서 쭉 살펴보니까 좀 이상했던 점이 이제 티팩이 무료인 것도 있고 유료인 것도 있더라고요. 이제 제품별로 다 이제 괄호하고 이렇게 정보가 써 있는데 그게 어떤 차이인지, 왜 어떤 건 무료고 어떤 건 유료인지 무슨 뜻인가요, 그게?
네, 일단 TPAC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송사업자는 크게 5군데가 있는데요.
네.
이러한 방송사업자들은 그 카메라나 센서를 통해서 교통정보를 수집하거나 아니면 GPS를 통해서 교통정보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비용이 발생이 되게 되는데 TPAC 무료라고 기재되어 있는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TPAC 사용료를 선불권을 미리 구입을 해서 내비게이션 구입가에 TPAC 서비스에 대한 이용권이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네. 음, 음, 아,
TPAC 유료라고 기재되어 있는 제품 같은 경우는 추후에 TPAC 서비스를 사용은 할 수 있지만 사용하고자 한다면 월 사용료나 아니면 평생 사용권을 별도로 네, 지불을 해야 사용을 할 수 있죠.
네. 네. 음. 아, 네. 네, 저는 얼마 전에 그렇게 내비게이션을 구입할 때 좀 정보가 이렇게 많이 없는 상태에서 구입을 한 거잖아요. 네, 이제 새로 이제 구입을 하실 분들을 위해서 명절을 대비해서 많은 분들이 구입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어떤 점들을 고려해서 그분들이 구입을 하면 좋을지. 네.
일단 내비게이션을 구입할 때 가장 중요한 건 탑재된 데이터 맵입니다.
네. 음.
일반적으로 많이들 알고 계시는 아이나비나 매피맵이 있고 또 최근에 많이 사용하고 있는 아틀란이나 엔나비맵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챙겨봐야 할 부분은 CPU 속도와 그리고 GPS 모듈인데요.
네. 네.
CPU 속도 같은 경우는 약 600MHz 이상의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고요.
네.
GPS 모듈은 서프 칩셋이나 아니면 유블럭 칩셋을 사용한 제품을 구입하는 것이 무난합니다.
어,
그리고 최근에는 TPAC 정보라든가 아니면 DMB 방송 기능, 그리고 무선 업데이트 기능 등 제공하고 있는 부가 기능까지 꼼꼼히 비교해 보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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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좀 어려운 용어가 많이 나오는데 이제 제품 정보에서 보면서 구입을 해야겠네요.
네.
네, 또 한 가지 더 해서요. 좀 전에 얘기한 그 교통정보, 티팩 이런 것들이 좀 성능도 좋고 한 것들을 이제 개인적으로 추천을 좀 해주실 제품들이 있지 않을까요?
일단 TPAC에 강한 내비게이션이라고 하면 SK 엔나비와 파인드라이브를 들 수 있는데요.
네.
SK 엔나비에서 최근에 출시한 T200이라는 내비게이션은 휴대폰용 맵으로 잘 알려진 T맵을 탑재한 내비게이션입니다.
네.
실제 가장 정확한 교통정보를 반영해서 경로를 안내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모델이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드릴 만한 모델은 IQ700이라는 모델인데요.
네.
IQ700에 탑재된 아틀란 맵은 맵 설계 당시부터 TPAC 서비스를 고려한 맵 설계가 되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타사 제품에 비해서는 TPAC 정보를 반영하는 데 있어서 우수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이제 고향 갈 때 내비게이션만 들고 간다고 되는 거 아니잖아요. 이제 내비 들고 걸어갈 것도 아니고 이제 차가 있어야 하는데 이제 안전한 고향길을 위한 차량 간단 점검 팁도 살짝 전해주세요.
네, 기본적으로 장거리 운전을 하기 전에는 타이어 상태와 그리고 브레이크 작동 이상 유무, 그리고 오일류 점검을 해보는 게 좋은데요.
네. 네.
타이어는 외관 점검과 공기압 체크를 한 번씩 해보시는 게 좋고요.
네.
그리고 브레이크는 브레이크 패드의 남은 정도, 그리고 작동 이상 유무를 체크해보면 좋습니다.
어,
그리고 오일류 같은 경우는 엔진 오일 양이 충분한지, 그리고 각종 브레이크 오일이라든가 각종 오일류들이 충분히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지 체크해보면 좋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램프류라든가 와이퍼와 같은 외장용품도 한 번씩 확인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리고 여기다가 또 그 차량 회사별로 업체라 그래야 되나요?
네.
뭐 그런 회사별로 서비스 센터를 또 명절에 운영을 하는 곳들이 있잖아요.
네.
무료로. 그런 것도 미리 정보를 챙겨가면 좋겠네요.
네.
네. <laughs> 네, 오늘 설명 감사드려요. 이제 내비게이션 정보 그리고 이제 차량 안전 점검 팁까지 잘 챙겨서 이제 고향길 다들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설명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케이메모리는 serial ATA3 방식의 SSD를 출시합니다. 미국 마이크론이 제작한 리얼 SSD C300 오리지널 모델로 마벨사의 88SS 9174 컨트롤러를 사용했습니다. 메모리는 마이크론의 34나노미터 공정이 적용된 MLC 낸드를 탑재했습니다. 128GB 모델부터 출시됩니다. 애플인텍은 USB 포트에서 충전해 재사용할 수 있는 건전지를 선보였습니다. 약 1000회까지 충전할 수 있으며 일반 건전지와 사용시간이 비슷합니다. 전국적으로 비가 많이 오면서 가을이 한층 가깝게 다가온 한 주였습니다. 좀 더 맑게 갠 하늘을 기대해보면서 이번 주 알짜뉴스는 여기서 마칩니다. 고맙습니다.